안녕하세요. 찾아오는 시스템 피엠 전문가 조효라입니다. 오늘은 현대사회에서 급격하게 늘어가고 있는 고지혈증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피엠을 하면서 고지혈증을 가지고 계신 분이 이렇게 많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 콜레스테롤은 다 알고 계시죠? 어, 에이치디엘, 엘디엘, 좋은 콜레스테롤, 나쁜 콜레스테롤이 있다라는 정도도 알고 계시는데, 이 고지혈증 때문에 어, 나쁜 콜레스테롤에 대한 인식만 좀 높아지는 것 같아요. 이 콜레스테롤은 간에서 합성이 되어지죠. 그런데 이 콜레스테롤이 우리 몸에 하는 일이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어서 세포막의 구성 성분이 콜레스테롤이고요. 담즙산을 전환하기도 하는데, 이때 전환될 때 담즙산이 부족하게 되면은 지방대사에 장애를 주게 되고요. 스테로이드 호르몬으로 전환되기도 하고요. 그 외에도 저단백이나 비타민 디 이런 것들을 전환하는 역할을 하기도 하거든요. 결국은 우리 몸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콜레스테롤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몸에 이렇게 유익한 일을 하는 콜레스테롤이 골칫덩어리 취급을 받고 있죠. 콜레스테롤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산화된 콜레스테롤이 문제가 되는 건데요. 콜레스테롤로 인한 위험성에 대해서 살펴보자면 혈관 손상을 빼놓을 수가 없죠. 지난 시간에도 제가 호모시스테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활성산소나 호모시스테인 이런 혈관 독소 때문에 어, 혈관 내피에 손상이 일어나게 되겠죠. 그러면은 그것을 복구하기 위해서 우리 몸에서는 콜레스테롤이 분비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때 콜레스테롤이 산화된 콜레스테롤이라면 복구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어, 혈관 내피의 손상을 더 빠르게 악화시킬 수 있다는 거죠. 손상되어진 혈관 내피 사이로 산화된 콜레스테롤이 쌓이면서 염증을 만들고 어, 지속적으로 쌓이면서 동맥경화 같은 병에 노출이 쉬워지고요. 혈액이 흐르는 혈관이 좁아지고 딱딱해지는 것도 문제이지만 우리 혈관 내피에서는 뭐가 생성이 되죠? 우리 생명과 직결되는 산화질소라는 게 생성이 되죠. 그 내피에 이물질이 쌓임으로 해가지고 어, 아주 중요한 물질인 산화질소 생성을 막아버리게 됩니다. 이런 염증 반응과 딱딱해진 지방 선조 현상이 지속되게 되면 혈관 내피에는 균열이 일어나게 되고요. 그 균열로 인해서 혈전 같은 게 생성이 되겠죠.
혈전이 생성되면 혈액순환에도 방해를 받을 수밖에 없고요. 이 혈전이 우리 몸 어딘가에 미세혈관을 딱 막아버리게 되면 대형사고로 이어진다라는 거죠. 우리 심장을 싸고 있는 관상동맥은 우리 머리카락 두께보다 얇다라고 해요. 그런데 만약에 이 관상동맥에 혈전이 막아버린다면 심장마비나 심근경색이 올 수 있고요. 뇌로 가는 경동맥을 딱 막아버리게 되면 뇌졸중이나 뇌경색 같은 어, 그런 질환을 일으킬 수도 있다라는 거죠. 고지혈증이 있다라고 해서 지금 당장 나에게 어떤 증상이 나타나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 고지혈증을 방치하게 되면 여러 가지 위험한 혈관 질환에 노출이 쉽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는 수치가 높게 나오면 어떻게 해요? 병원에 가면 그 수치를 맞추는 약을 처방받아서 먹게 되죠. 원인은 해결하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혈중에 총 콜레스테롤 이백사십이거나 혈중의 중성지방 지수가 이백 이상일 경우에 우리는 고지혈증, 이상지질혈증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어, 고지혈증 약은 대부분 스타틴 계열의 약물을 쓰거든요. 요즘 백신으로 유명한 회사가 있죠. 화이자. 이 화이자에서 만든 게 바로 스타틴계 약물이에요. 팔십 년대 정도부터 처방약으로 사용이 되어졌고요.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팔려나간 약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스타틴계예요. 어마어마하죠. 이 스타틴계 약물이 간에서 콜레스테롤이 합성하는 걸 차단하는 역할을 하거든요. 우리 간에서는 콜레스테롤만 합성하는 게 아니죠. 우리 몸에서는 필수 물질이라고 불리는 코엔자임 큐텐도 바로 간에서 합성이 되어지거든요. 어, 코엔자임 큐텐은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가 생성될 때 꼭 필요한 물질이고요. 이 에너지를 생성할 때 활성산소라는 게 나오거든요. 이 활성산소를 억제하고 제거하는 역할을 하는 초강력 항산화제가 바로 또 코엔자임 큐텐이에요. 그래서 고지혈증 약을 드시는 분들은 코엔자임 큐텐을 함께 먹어야 된다, 이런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이러한 이유들 때문이고요. 스타틴계의 약 부작용으로는 뭐 간 손상이나 뇌신경 손상, 발기부전 이런 것들이 계속적으로 보고되어지고 있죠. 언제부턴지 우리 대사질환, 그죠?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어, 이런 환자들이 많아지면서 어, 수치에만 의존하면서 너무 약에만 편리, 그 약에 대한 편리성을 선택하는 게 아닌지 조금 안타깝고요. 이왕이면 원인부터 찾아서 약을 줄이려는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간에서 콜레스테롤 대사에 문제가 생겨서 생기는 게 고지혈증이죠. 그 원인으로는 생활습관, 그 중에서도 식습관이 문제가 가장 크다라고 하고요. 어, 콜레스테롤 수치가 이렇게 높아졌는데 약은 절대 먹으면 안 돼, 이런 말이 아니라 식생활 습관, 뭐 과식, 야식, 폭식, 인스턴트 이런 습관을 고치지 않고 약에만 의존하게 되면 더 큰 병을 가져올 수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어, 나는 가끔 탄수화물이나 지방, 인스턴트 이런 거 절대 먹지 않는데 음, 고지혈증 약을 먹게 됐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탄수화물이나 뭐 지방 그런 대사에 장애가 있거나 간 기능이 떨어졌다거나 이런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고지혈증 피엠으로 도움받을 수 있을까요? 아, 우리 소비자님들 뭐 고혈압에 뭐 먹어요? 고지혈에 뭐 먹어요? 이렇게 질문 많이 주시는데요. 기본적으로 어떠한 질환에 대해서 단일 영양소를 먹는 것보다는요, 전체적인 대사 능력을 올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도 간의 능력이겠죠. 어, 그래서 저라면 기초 오토십 세트, 파워 칵테일, 리스토레이트 권해드리고요. 어, 만약에 뭐 이 예방 차원이시라면 이 두 가지로도 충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내가 좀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우리 비쓰리, 나이아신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정상화하는데 어, 뛰어난 영양소로 알려져 있죠. 그래서 액티바이즈 함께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나는 이미 진행 중이고 약이 뭐 약을 복용하고 계시는 중이라면 코엔자임 큐텐도 도움이 되실 거고요. 파워 칵테일, 리스토레이트, 액티바이즈 여기에 대해서는 저의 다른 영상을 봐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피엠은 분명히 기능성 물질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건강에 도움을 주는 건 맞습니다. 우리가 고혈압이나 당뇨, 고지혈 이런 약들도 치료제는 아니죠. 어, 만약에 그런 약을 먹으면서 나의 수면 습관, 식습관, 운동 습관 이런 것들을 바꾸지 않는다면 어, 한계점은 있다라는 거죠. 피엠사의 빠른 흡수력과 뭐 특허 기술 때문에 정말 놀랄만한 경험을 하신 분들 많으시죠. 그게 경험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나의 건강을 유지하고 싶다면 첫째도 생활습관, 둘째도 생활습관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먹다가 안 먹으니까 나 예전하고 똑같던데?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당연한 거죠. 어, 오늘 먹은 영양소가 뭐 일주일 후, 한 달 후, 일 년 후까지 계속 남아있을 수 없다라는 거죠. 사람마다 영양소의 필요량은 모두 다 다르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사람, 에너지를 많이 쓰는 사람들은 더 많이 필요한 게 바로 영양소죠. 그런 부분들도 조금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고지혈증, 위험할 수는 있지만 잘 관리를 한다면 얼마든지 좋아질 수 있는 질환 중에 하나고요. 약물의 편리성을 선택하기보다는 내 노후 건강을 위해서 생활 습관을 점검하시고 안전한 비타민으로 관리해보는 건 어떠세요? 한 주도 건강하게 보내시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피엠 전문가 조효라였고요. 오늘도 감사드립니다.